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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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3번 부대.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1번 부대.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전명.
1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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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1번 부대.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야, 야. 전명.
1번 부대.
야, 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야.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야, 야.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야.
전명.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야! 전명. 전명.
1번 부대.
야!
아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전명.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1번 부대.
전명.
집결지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갑니다. 전명 갑니다. 전명.
아유, 허리야.
전명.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전명.
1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전명.
1번 부대.
전명. 전명. 그리 갑니다.
1번 부대.
그리 갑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상인이 떠났습니다. 1번
그리 갑니다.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전명 전명. 야, 야. 전명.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명.
갑니다요. 갑니다요.